자, 어제 어, <clears throat> 보스를 잡고 보스를 잡았는데 더 이상 진행이 안 되는군. 어째서지? 아무것도 없네요. 음... 방패 내구도가 다 됐나봐. 이제 슬슬 마을 레벨을 올리라고 사람들이 얘기를 할 때가 됐는데 봅시다. 나무 창문 B. 이제 건물을 층계를 좀 높여야 돼. 어, 이, <clears throat> 이 상태로는 많은 걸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여기는 건물을 더 올리기도 힘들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좀 더 확장을 해야 되나? 흙을 좀 꺼내보자. 아, 여기 아니야. 어, 나무가 없네? 일로, 일로 나가면 <clears throat> 마을 바뀌죠? 마을을 최대한 확장하자. 음. 그래, 생각을 해보니까 <clears throat> 건물이 반드시 높을 필요는 없는 것 같아. 그냥 지대가 높으면 몹들이 못 오잖아. <clears throat> 응? 아, 딱 여기까지죠? 응? 자, 여기를 확장을 해서 <clears throat> 방으로 만들지 아니면 집으로 만들지. 아, 방이나 집이나 그 얘기가 아닌데.
좋아. 어, 이게 아니야. 아, 잘못했다. 몇 칸을 해놓을까? 여기다 계단을 설치를 해서 올라갈 수 있게 해놓고, 어, 잠깐. <clears throat> 아, 여기를 고시원으로 만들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요 정도면 고시원으로 아주 적합한 크기야. 열다섯 칸. 훌륭하죠? 요거는 약간 땡기자. 한 칸 정도만 어, 땡기고. 좋아. 좋았어. 이제 집을 꾸밀 준비는 됐고, 여기 급수장을 좀 쪼개야겠어. 아, 몬스터 온다. 안 돼. 난 잘 것이야. 뭐야. 귀를 찢는 비명이 마을에 울려 퍼졌다.
강제기상. 마을이 심상치 않은 기운으로 뒤덮여 있다. 마을 어딘가에서 무슨 일이 일어난 것 같다. 뭐야, 무슨 일이야? 응? 무슨 일이요? 음, 아무래도 병실 쪽에서 비명이 들렸던 것 같은데. 아, 언노운님, 환자분이, 환자분들의 상태가... 같이 겐노아님을 모시러 가요. 어서 환자분들을 살펴야... 야, 니 바로 옆에 겐노아 있거든? 언노운님, 저와 함께 겐노아님께로 가주세요. 네. 엘이 따라오게 되었다. 바로 옆에 있잖아. 음, 역시 환자들에게 무슨 일인가 일어난 모양이구먼. 언노운 그리고 엘, 환자를 살피기 전에 명심해 주었으면 한다. 만일 환자들에게 이변이 일어났거든 자기 몸을 지키는 것만 생각하도록. 겐노아님, 그건 무슨 뜻인가요? 뭔가 짐작하시는 거라도 뭐 좀비라도 되나? 이야기는 나중에 하지. 한시라도 빨리 환자에게 가야 한다. 자, 환자에게 가자. 언노운 준비는 됐는가? 네. 겐노아가 따라오게 되었다. 어떻게 봐도 이 사람들 좀비가 된 것 같은데? 일마님 왜 그러시죠? 어디가 괴로우신가요? 대체 뭐가? 벌레가, 벌레가 배에 들어와. 일마님, 일마님, 일마님! 기분 좋아, 가려워, 가려워, 기분 좋아, 가려워. 예, 이제, 이제 틀렸다. 포기할 수밖에, 포기할 수밖에 없어. 싫어요, 싫어요, 싫어. 헐. 안 돼. 아, 잠깐만, 좀, 야, 얘들아, 좀 바깥으로 끄집어내봐. 아씨. 아, 몹으로 변해버리다니. 에디님, 제가 누군지 아시겠습니까? 에리예요. 제발, 제발. 엘. 네, 저예요, 에디님. 제발 정신 차리세요. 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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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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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이건 이제. 아, 좀비로 변했잖아.
그러니까요. 아, 잡았다. 얘도 변하겠지? 아하하, 언노운 씨 아닙니까? 게다가 엘씨와 겐로아 씨도. 캔님, 캔님 괜찮으십니까? 무슨 일이 있었던 건가요? 올루스님 말대로였어요. 의심했던 제가 문제였던 겁니다. 나는 죽음을 극복했습니다. 이렇게 삶을 초월해낸 거예요. 이런, 물러나 있거라, 엘. 갑자기 게임의 어떤 연령이 높아진 것 같은데? 아, 아, 언노운님, 환자분들이, 환자분들이 대체 왜 이런 일이, 어때서, 왜? 어, 신이시여, 제발, 제발 가엾은 환자분들을 구원하소서. 그날 밤 마을 사람들은 심상치 않은 불안함과 두려움 속에서 잠들었다. 어둡게 가라앉은 고요한 밤의 어둠 속에 엘의 흐느끼는 소리만이 언제까지고 울리고 있었다. 그리고 아침이 밝았다. 설마 아까 그 세 명은 버리는 캐릭터였을 거야. 마을 주민이 너무 많다 했어, 어쩐지. 음, 여기를 지금 반으로 쪼갤 거예요. 어떻게 쪼개냐? 요렇게 쪼갤 건데, 쪼개려면 이것저것 필요해요. 요거 다 가져와야 되고, 급수실이 빈방이 되어버렸어. 소지품, 물도 집어넣고, 어디 갔지? 이거 있어야 되고, 싱크는 제가 별도로 설치를 할 거예요. 추가적으로. 항아리 두 개만 꺼내고, 하나, 둘, 급수실이 되었다. <clears throat> 램프, 최, 최첨단. 어, 아, 이게 아닌데? 잠깐. 아, 의도치 않게 파괴를 해버렸어. 이걸 설치해도 따로 뭐 영향은 없네요. 싱크대. 이거 부셔버리고. 됐어. 여기는 또 다른 방으로 만들 겁니다. 자, 그건 나중에 하고. 어, 얘 나왔네요. 헤이잔. 다행이다. 아무래도 죽지 않고 끝난 것 같군. 병실의 다른 환자들은 온몸이 흑빛인 데다 눈에 핏발이 서가지고는 환각까지 보고 하루 온종일 계속해서 울부짖고 나도 저렇게 될 줄 알았어. 그 환자들 어쩐지 위험한 것 같아. 간병할 때는 부디 조심하도록 해. 이미 죽었어. 그건 그렇다 치고 너희들에게 병에 맞설 지혜와 용기가 있었구나. 멋져. 부디 나도 이곳의 동료로 삼아줘. 내겐 아주 조금이긴 하지만 금속 가공에 관한 지식이 있거든. 너희들의 생활에 도움을 줄 수 있다면 기쁠 거야. 자, 이건 답네. 귓구멍에 소중히 넣어두었던 보물이야. 생명의 나무 열매. 아, 한 명은 겨드랑이에 넣어놓고 한 명은 귓구멍에 넣어놓고. 아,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언노운씨, 이 마을 분들은 정말 하나같이 좋은 분들 뿐이시네요. 케이씨씨랑 자코씨 그리고 놀린씨한테서 어떤 상담을 받았답니다. 병과 싸우는 언노운씨 대신 헬콘도르를 물리칠 무기를 개발하고 싶다고요. 상담을 받은 뒤 마을 주민 여러분과 함께 다양한 무기 아이디어를 고안해봤어요. 헬콘도르는 하늘을 나는 새예요. 보통 공격은 일단 맞지 않을 테죠. 거기서 어떻게 하는가? 저희는 릴리퍼시 가진 무기를 보고 떠올렸어요. 자, 마을 사람들이 다 함께 고안한 무기 제작 아이디어를 전해드리겠어요. 언노운씨, 이것으로 부디 저희 아이디어를 형상화시켜주세요. 활을 만들라고 할 것 같은데? <clears throat> 대궁을 만들어주세요. 좋아요.
발리스타 같은 걸 만들라는 얘기죠. 한 칸 정도는 줄여도 되지 않나? 이게 지금 여덟 칸이니까 여덟 칸에 열두 칸, 열 칸만 있으면 되거든요. 요 정도로 정리를 합시다. 나무 문을 좀 만들고 싶은데 녹슨 금속이 은근히 모자라네. 많잖아. 하나 만들어. 자, 이렇게 나는 목욕탕이 딸린 집을 만들게 되었는데 촛대도 하나 걸고. 어, 이게 아니야. 빈방이 완성되었다. 여기다가 침대도 있어야겠지? 화장대도 배치를 하고. <clears throat> 침대. 침대는, 침대는 여기다가. 아, 침대가 아니죠. 이거 화장대죠. 화장대는 구석에. 좋아. 대궁 하나 만들어 놓고. 침대. 그 아마 항아리도 있어야 될 거야. 어. 꺼낸다. 의자도 꺼내고. 가구를 많이 많이 배치하자. 어차피 나중에 사 레벨로 올리라고 계속 시끄럽게 굴 거야, 이 녀석들이.
좋아. 항아리. 평범한 개인실. 다들, 다들 난리 났구만 또. 그만해. 야, 야, 집들이 초대한 적 없거든? 아니, 갑자기 무슨, 어? 집들이도 안 했는데 사람들이 떼로 몰려와서. 야, 비켜봐. 됐어. 자, 이 친구한테 대궁을 만들었다고. 대단해요. 헬콘도르에게 대항하기 위한 대궁을 완성해 주셨군요. 음, 이거라면 하늘의 헬, 헬콘도르에게도 제대로 공격할 수 있을 거예요. 언노운씨, 전 이 마을에 막 온 참이라서 자세한 건 몰라요. 그저 그 겐노아 씨가 말씀하시는 병과 싸우라느니 어쩌라느니 병의 원인이 어떻다느니 딱 잘라 말해 이것저것 복잡하게 만드는 할아버지의 불평으로만 들려요. 지금까지 어쨌든 간에 헬콘도르가 원래부터 병을 퍼뜨린 건 사실일 테니 헬콘도르를 물리치면 하늘의 어둠도 틀림없이 갤 거예요. 언노운씨, 이 땅에 병을 퍼뜨리는 헬콘도르와 직접 싸울 날은 틀림없이 올 거예요. 그때를 위한 준비도 슬슬 같이 진행시켜 나가자고요. 그렇지. 지금 만든 대궁을 몇 개 더 만들어서 높은 곳에 설치해두면 안심할 수 있을지도 몰라요. 높은 곳? 타워를 만들어야 되나? 표시를 해놔야겠어. <clears throat> 마을 모서리에는. 열심히 뭔가를 만들고 계시는데. 언노운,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말았구먼. 내 말 기억하는가? 병과 싸우는 것은 죽음 이상으로 괴롭고 고통스럽다고. 미안하네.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해봤자 소용이 없겠지. 뭐? 그 질환에 집히는 것은 없냐고? 없어. 라고 하면 거짓말이 되겠구먼. 자네도 기억하고 있겠지. 내 제자 올루스의 이름을. 그래, 그 끔찍한 병에 걸린 환자들도 입에 담았던 이름이지. 아마도 그 병의 원인을 만든 것은 내 제자 올루스일 것일세. 싫은 말일세, 언노운. 올루스는 유적의 오지에서 지금도 살아있다네. 나 그 녀석 본 것 같아. 그러니 자네가 올루스가 있는 곳으로 가서 그 병에 대해 듣고 와 주었으면 하네. 그 땅에 갈 수 있는 자는 자네뿐이야. 언노운, 수고를 끼쳐 미안하네만 부디 맡아주게나. 올루스는 지금 굳게 마음을 닫고 있어. 내가 쓴 이 편지를 가지고 올루스를 찾아가 주게. 겐노아의 편지를 획득했다. 그래, 뭔가 편지를 달라고 하는 아이콘이 떠 있었거든요. 이거 갖다 주면 해결이 될 것 같아요. 어, 더 늦기 전에 갔다 옵시다.
저는 저기 살면 한숨도 못 잘 것 같아요. 저기서 한숨이라도 잘 수 있는 사람이면 사람이 아니지 사실. 천장도 뚫려있고 밤만 되면 유령이 나타나고 <clears throat> 벽으로 막을 수도 없고. 개를 좀 더 잡을까? 게살로 만드는 게 생각보다 <clears throat> 효과가 좋아서. 아, 벌써 밤이야. 참나무 원목. 아, 이쪽은 길이 뭐야 너. 헐. 게를 못 먹는 줄 알고 안 먹었다가 해물찜을 처음 먹게 됐었는데 살, 껍질째 씹어 먹었다고요? 여기는 한번 왔던 곳이죠? 게를 껍질째 먹을 수 있나? 제가 새우까지는 <clears throat> 머리까지 통째로 씹어 먹기도 하는데 귀찮으면. 어, 게 껍질은 좀 힘든데. 부메랑이요? 마인크래프트에 부메랑이 있었나? 아, 주인공 팔이 짧아서. 원거리 무기를 안 줘가지고 <clears throat> 나중에 뭐 전설의 무기 같은 거 얻으면 그건 좀 사거리가 길지 않을까? 아, 되게 열심히 이동하고 있는데 아, 그러고 보니까 내구도가, 아, 실수했다. 이걸로 하는 게 아니었는데. 아, 뚫고 나왔네요, 벽을. 역시 오르지 못할 <clears throat> 오르지 못할 산은 뚫고 가면 된다. 이 게임만의 교훈이죠. 아, 아마 이쪽일 거야. 감자, 감자, 감자. 그러고 보니 저번에도 여기, 여기 왔을 때 밤이었던 것 같은데. 아무도 못 믿어. 아, 잠깐. 얘, 얘야. 그만해. 됐어. 사용한다. 겐노아님? 아, 아. 야, 일로와. 네가 그렇게 싸움을 잘해? 오, 오, 이건 겐노아님의... 나는 터무니없는 짓을 저지르고 말았어. 겐노아님이 전부 옳았어. 인간 따위가 병을, 죽음을 뛰어넘겠다니 주제넘는 <coughs> 이 메모를 겐노아님께. 거기에 단서가 <laughs> 얘도 변할 것 같네요. 헐, 잠깐만. 전부 다 좀비로 변했어? 아, 잠깐만. 니네 너무하잖아. 좀 심한데? 다행히 낮이 됐다. 아, 안돼. <clears throat> 독이라니. 해독제도 안 들고 왔는데. 돌무덤. 아, 정말. 이 녀석들 안 되겠어. 아, 늦었다. 아, 너무 빨랐다.
문이라도 좀 챙겨가자. 오케이. 이런 식으로. 오, no, no, no. 너만 남았어, 이제. 약 먹고 delay 유도하고. 아이, 짧아. 그어, 그아, 으,
고맙다, 언노운 구해주어서. 이걸 겐노아님께 생명의 나무를 세계수를 찾도록.
올루스의 편지를 획득했다. 됐군요. 하하, 이제 이 집은 제 겁니다. 처음으로 세련된 기둥 하를 획득했다. 어, 뭐야. 아, 네가 왜 거기 있어? 영원히 거기 빠져서 못 나올 거라고 생각해라. 오케이. 돌아갑시다. 쟤 어떻게 올라왔지?